안녕하십니까. 성수전시장의 김리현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세계 최초의 쿠페형 에스유브이 모델인 엑스 식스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희 비엠더블유의 X 시리즈 중에 쿠페형 에스유브이는 총 세 가지가 있죠. 짝수형으로 엑스 투, 엑스 포, 엑스 식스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엑스 포랑 엑스 식스는 매우 닮아 보여서 저는 도로에서 이 두 차량을 마주치게 되면 엑스 포는 여자친구, 엑스 식스는 남자친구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오늘은 그 남자친구 엑스 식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엠 육십 아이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전면부, 전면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보시면은 가장 눈에 띄시는 게 이 kidney 그릴이실 텐데요. 저희 보면은 고성능 차량의 특징이죠. 이 kidney 그릴 테두리 마감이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심지어 엑스 식스 엠 육십 아이는 보시면은 유광이 아닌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서 아주 예쁩니다. 또한 이 엑스 식스 모델은 오백삼십 마력에 칠십육 점 오 토크예요. 그러다 보니 엔진 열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항상 개폐되어 있는 형식의 그런 kidney 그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베젤이 되게 크게 나왔어요. 거의 제 주먹 손바닥만하게 나온 포인트도 보실 수 있고 아래쪽 하단 범퍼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보시면은 측면 쪽에 air breather와 함께 BMW 엘이디 헤드라이트 같이 보시면서 휠로 넘어가실게요. 이 휠은 이십이 인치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 캘리퍼 너무 이쁘지 않나요? 고성능 모델을 설명할 때 빠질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이 사이드 미러죠. 풀 사이드 미러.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애정하고 좋아하는 사이드 미러인데요. 고성능 차량과 M 전용 사이드 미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모양도 이쁘고 또 더 잘 달릴 수 있도록 공기역학적 설계로 이루어진 사이드 미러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트렁크는 저희는 아무래도 C필러 쪽이 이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다른 엑스 파이브에 비해서 트렁크 공간이 좀 좁지 않느냐라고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대신에 옆으로 더 길게 빠졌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좌우에 걸리는 어떠한 방해도 없이 이렇게 넉넉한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이 열 폴딩도 당연히 됩니다. 트렁크 용량은 오백팔십 리터고 천오백삼십 리터까지 나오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자, 제가 지금 구두를 신어서 키가 아마 백칠십 좀 넘게 될 텐데 차체 높이가 어느 정도 되는지 조금 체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듬직한 사이즈입니다. 어, 그러면은 이어서 있습니다. 저희 엠 육십 아이만의 전용 색상이 있어요. 메리노 타르투포 색상입니다. 시트는 블랙이랑 타르투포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게 됩니다. 커피 시트는 사이공 아이나 삼십 디 전용 색상입니다. 이렇게 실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가장 먼저 보이실 스티어링 휠이죠. 저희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저희 M 전용 색상이 빨강색, 남색, 파랑색을 섞어서 삼선으로 이렇게 표현한 스티치 디자인 보실 수 있고요. 또 여기 paddle shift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거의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가끔 이게 뭔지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걸로 송풍구 방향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스피커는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 적용이 되었고요. 저희 오케스트라에서도 사용되는 아주 고성능 스피커죠. 그리고 핸들과 동일하게 이렇게 벨트에서도 고성능 차량의 스티치 디자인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안전벨트는 항상 차야 되잖아요. 예, 이런 디테일한 마감이 항상 찰 때마다 굉장히 기분 좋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이렇게 앞좌석 공간 보시면 될 것 같고 뒷좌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간감이 담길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 쿠페 라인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어, 오늘 이렇게 X6 엠 육십 아이 차량 설명드렸고요. 빠른 연락 주시면은 좋은 프로모션과 함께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영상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비엠더블유에 관한 모든 문의는 김리현 주임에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날이 추워졌으니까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